산을 문 열고
들고 있어 이렇게. 아니 아니 아니. 앞에 화면 잘 보고 이쁘게 돼요 지금. 그렇지. 그렇게 돼야지.
호수는
여기가 무슨 호수인가 설명을 해주세요.
금오산 저수지.
아, 금오산 저수지.
예.
아, 여기 멋있네요 진짜.
좋아요. 한 바퀴 걸으면은 이 점 삼 킬로미터.
사람들도 많네. 음,
힐링, 힐링도 되고 좋아요. 그 흙땅이라 이쪽에는 흙땅, 저쪽에는 마루로 깔아놔가지고 이 몸에 충격도 없어요.
음, 음.
우측으로 가버리거든, 다리. 그죠? 어?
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우측으로. 우측으로 싹 들어갔다 나 돌려가 나오면 돼.
아유, 동작도 빨리시네 저분.
예. 성질이 급하거든. <laughs> 천천히 가요. 너무 빨리 간다. 저쪽 들어갔다 돌려가 나옵시다, 뭐. 저 산에 가 찍으면 진짜 좋아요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음.
이어서 유턴하세요.
여기 앞에 찍어요 그거. 어, 거기도 멋있다.
예. 저희들이 이제 훈련할 때 여, 여기 와서 많이 뛰고 해요.
아, 이게 이쪽으로. 그게 더 멋있다고.
운전 내가 할까요? 운전.
괜찮아요.
길을 잘 아니까 내가 나을 것 같은데.
저 차 운전대 두고 잘 안 줘요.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예. 맞아. 그거는 맞아요. 저 가서 돌려가고 옵시다.
와, 여기 한 바퀴 돌면 좋겠다 진짜. 구미 어, 구경할 데가 많네요 진짜.
예, 많아요.
음, 잘 해놨다.
예, 꿈이 잘 나왔어.
아, 지리산을 좀 이렇게 꾸며놓으면 좋은데 지리산은.
그러니까 내가 가잖아. 지리산 그 좋은 데를 그래.
아,
야, 나는 가면 막 답답해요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와, 대한민국 이런 데가 없는데. 내가 오늘 남원시가 얘기했다니까.
이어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
이렇게 좋은 데를 왜 빨리 그 이제, 아, 안 그래도 하고 삼백억 예산 이제 배정 이제 돌려가 나가면 돼. 그, 그 이제 받아놨다고. 그래서 그냥 해서 빨리 저 하라고.
아, 그러게요.
잠시 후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
<coughs> 돌려, 뒤로 돌려야 돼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이제 펜션으로 갔다. 금오, 금오산 입구 주차장까지 올라갔다가 가지 말고 그냥 갈까?
네.
그냥 가.
여기, 여기만 해도 좋아요.
예. 아, 저 입구, 저,
아니, 여기 찍, 거기 찍지 말고 여기 찍어, 찍을지도 모르네. 거기 별로 안 멋있는데.
너무 좋지. 너무 기가 막히네. 올 때 찍었는데 뭐.
시청자들은 이런 게 더 좋아, 이런 게. 이게.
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아, 멋있다.
여 오리탄.
이게 지금 벚꽃이 다 안 핀 거죠?
덜 피죠.
덜 핀 거죠?
사월, 다음 주쯤 되면은 막 확 피지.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이제 펜션 가려면 좌회전해가 내려가시면 돼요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이쪽 이제 이 산이 금오산인 거예요?
예, 금오산 일로 올라가면 금오산이에요.
아, 잘 해놨다.
옆으로 막 흙땅으로 쫙 깔아나가 멋져요.
음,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와야겠다.
예. 좌회전 내려가시면 돼요.
네네네네.
경로에 되돌아오는 구간이 있습니다. 이 경로로 주행하면 먼 길로 돌아갑니다.
이제 꺼요. 꺼도 돼요. 저기.